한 주간의 북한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TV 가이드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엔 어떤 북한 뉴스가 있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북한이 2018년 이후 중단했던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재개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탄도미사일 발사에 대한 유엔 안보리 회의 소집과 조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 1주년 기자회견에 맞춰 대미 압박 수위를 높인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한반도를 둘러싼 긴장감이 높아질 것으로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북한이 17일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
전술유도탄 검수사격 시험이 진행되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이 공개한 사진을 보면 미국의 지대지 미사일 에이태킴스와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는 KN-24로 분석되는데요. 북한은 앞서 14일에 러시아의 전술 탄도미사일 이스칸데르를 개량한 KN-23을, 지난 5일과 11일엔 극초음속 신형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북한과 중국의 화물열차가 1년 반 만에 다시 운행됐습니다. 이 화물열차를 통해 중국에서 생필품과 의약품이 반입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북한이 화물열차를 다시 운행함에 따라 향후 육로 무역이 재개될지 관심이 쏠립니다. 통일부는 이번 운행을 계기로 북한이 국경 봉쇄 방침을 완화하고 인적 교류를 확대할지에 대해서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한이 올해 김일성 생일 110주년과 김정일 생일 80주년을 기념해 오는 30일 사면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른바 꺾어지는 해 정주년을 맞아 코로나19 장기화로 악화된 민심을 달래고 올해 공식 집권 10년을 맞는 김 위원장에 대한 충성심을 높이기 위한 목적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TV 가이드북에선 북한의 뉴스 4개를 정리해드렸는데요. 다음 주에도 더 풍성한 정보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만나요. 안녕!